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몽골 우기호수에 있습니다. 아, 우기호수에서 보는 아침 해 엄청 아름답습니다. Good morning. 지금 일어나자마자 바로 촬영을 해가지고 지금 머리가 아직 안 깨어났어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굉장히 아름답다, 이 말밖에 안 떠오르네요. 이야, 일출 예술입니다. 게다가 이 화장실도 <laughs> 굉장히 느낌있게 나오네. 이런 결에서 잘 때는 침낭이 필수입니다. 진짜 침낭 없으면은 굉장히 추웠을 것 같아. 그리고 보조 배터리도 필수입니다. 여기가 보니까 전기가 없더라고요. 이 불이 들어오긴 한데 이 불이 이 자동차 배터리 <laughs> 이런 걸로 되는 거라서 콘센트가 없어 여기는. 그래서 여분의 보조 배터리가 필수입니다. 아침이 다 됐다 해가지고 아침 준비 다 하셨어요?
예.
오, 오늘의 아침 메뉴 뭔가요?
된장찌개.
오, 된장찌개. 한번 열어볼까? 와, 맛있겠다. 버섯 된장찌개네. 게르 문밖이 완전 액자입니다, 액자. 야, 어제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이 개한테 한 조각을 줬거든요. 그러니까 그 뒤로 계속 이 앞에 지키고 있어. 더 달라고. <laughs> 시위하는 것 같아. 아, 어제 비만 안 왔으면 여기서 딱 고기 구울 뻔 했는데 아쉽네. 이야, 이쁘다. 어떻게 이렇게 <laughs> 이쁠 수가 있지? 와. 아쉽지만 다음 여행지로 떠날 시간입니다. 아, 너무 좋았어. 확실히 어제 비가 와가지고 길이 안 좋습니다.
이쪽으로는 돌들이 많습니다. 이게 예전에 화산 폭발 때문에 생긴 돌인 거죠?
네네.
밟으면은 또 타이어 터질까봐 조심조심 가야 되죠? 그리고 타이어 해먹어요. 출발한 지 약 3시간 만에 아스팔트로 진입했습니다. 여기가 쳉헤르 입구라고 합니다.
어서 오시라고 적었어요.
아, Welcome to 쳉헤르 이런 건가요? 출발한 지 약 5시간 만에 드디어 쳉헤르 온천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을 곳은 두트 리조트. 여기에 그 택배는 몽골 몽골 그분들이 왔다 가시다 하더라고요. 이야, 숙소 앞으로 이렇게 물 흐르는 게 와, 굉장히 이쁩니다. 설마 이게 온천물인가? 오, 차가워. <laughs> 온천물은 아니었구나. 보니까 이쪽으로 온천 리조트? 그런 게 다 모여있나 봐요. 저 끝까지 뭐 많이 있네. 와, 이쪽으로도 다 게르구나, 숙소가.
네.
아, 10번이에요, 제가?
우리는 13번.
아, 알겠습니다. 저는 10번. 여기가 10번. 제 게르입니다. 오, 우와, 깔끔하네. 오, 게르에 컵 있는 건 처음 봤어. <laughs> 오, 확실히 좋은 게르는 뭔가 달라. 여기가 좋은 티가 나는 게 침대 프레임도 좋고, 그리고 이거 침대 맡에 뭐 두라고 이런 것도 있고, 오, 서랍까지. <laughs> 오, 게다가 여기는 난방 시스템이 있답니다. 원래 보통 게르는 이렇게 나무로만 불을 때우거든요. 근데 난방 시스템까지 있고, 오, 콘센트도 있고, 딱 봐도 좋아. 제가 자본 게르 중에서는 시설이 제일 좋아.
저녁에 잘 때는 이거
네. 아, 네.
여기 두트 리조트는 밥을 다 준답니다. 그래서 오늘 점심, 오늘 저녁, 내일 아침 세 끼 다 먹고 갈 것 같아요. 오, 냄새가 예술이에요.
괜찮아요? 음.
<laughs> 너무 맛있어 보인다. 요게 그 호소르라는 거고 안에 이제 고기 들어있는 거죠.
예, 튀김만두. 고기 들어있는 거고, 볶음 칼국수, 음, 청, 이름이 청이라고 합니다.
요게 볶음 우동. 아, 볶음 칼국수. 몽골식 볶음 칼국수. 네. 이렇게 손으로 먹구나. 여기에 제가 먹어본 거는 고기가 되게 얇게 있었거든요.
예.
이거는 엄청 두꺼워요, 고기가.
아, 손으로 다친 거하고,
네.
그래요.
아니, 양고기죠.
네. 냄새 나요?
약간 나요. 근데 제가 예민한 편인데 제가 먹을 수 있으면 아마 다른 분들도 대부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양고기가 가득 들어있거든요. 근데 진짜 양고기밖에 없어.
맞아.
한국은 야채가 좀 들어가잖아요.
음, 야채랑 두부랑 라면이랑 다 들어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선 고기만.
온리 고기. 와. 근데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고기가 많아가지고.
그래요?
요건 제가 처음 먹어봐가지고 너무 고기만 다 들어갔네.
어때요?
맛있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간장 베이스?
음,
우리나라 간장 베이스에 짭조름하면서 짭짤한 게 제 스타일이에요. 양고기인가요? 아니면 돼지고기?
우리나라 음식들은 대부분 다 양고기예요.
제가 한국에서는 양고기를 한 3번 정도 먹어봤나?
음,
근데 비싸요.
비싸죠?
<laughs> 네. 한국엔 비싸가지고 못 먹어요. <laughs> 야, 어제 우기호수랑은 또 다르게 좋아. 와, 두트 리조트는 뒤에 산이라고 해야 되나? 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숲속에 있는 게르? 그런 느낌입니다. 야, 산장 감성. 아, 실제로 여기 나무들을 벤 건가 봐. 그래가지고 이렇게 짤감으로 쓰시나 보다. 와, 여기가 그 택배는 몽골 몽골 출연자분들이 와서 묵으셨던 곳인데 구경할 수 있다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와, 여기는 산장 펜션 느낌이구나. 오, 안에 난로도 있고, 오, 이거 세면대? 개수대? 뭐도 있고요. <laughs> 스프링? 스프링은 뭐지? 아, 개인 온천이 따로 있구나. 오, 와, 여기는 급이 다르네. <laughs> 야외로 통하는 문도 있고, 오, 엄청 좋다. 와, <laughs> 너무 호화스러운 거 아니야? 그리고 옆에는 화장실이겠죠? WC? 화장실도 되게 깔끔해. 야, 여기 진짜 너무 좋네요. 근데 제 게르도 좋아. 진짜 저게도 좋은데 여기가 근데 너무 좋아. <laughs> 제가 놓친 게 한 개 있습니다. 하마터면 제일 중요한 거 놓칠 뻔했어. 아, 여기구나. 택배는 몽골 몽골 분들 사인. 요걸 보고 와야 돼. 여기가 명소인 게 기사 형님하고 누나하고 다 사진 찍고 계셔. 요 뒤쪽으로 조금 올라가면 산에서 온천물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지금 거기를 가보고 있습니다. 우와, 이게 온천물인가 봐. 뜨거워가지고 김이 펄펄 나네. 이건 일부러 한 거예요? 아니면 그냥 터진 거예요? 지금 이 파이프를 통해 가지고 온천물을 끌어당기나 봐요.
온천 이러는 거는 이게 산이 아직 저기 폭발되지 않은 산이라서 그것 때문에 이렇게 뜨거운 물이 이렇게 나온다고 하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폭발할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이 있는 곳이네.
그쵸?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산이 엄청 많아요.
아, 그렇구나. 그럼 지금 우리는 폭발할지도 모르는 곳으로 지금 가고 있네요. <laughs> 언젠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할 수도 있다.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언제 어.
아. 오, 저 앞에 김이 펄펄 끓고 있어. 와.
와, 엄청 신기하네. 이렇게 생겼구나. 오, 와, 우와. 아, 그래요? 여기가 90도래요. 위험해서 더 이상 가지 말래. 우와. 지금 여기서 물이 흘러나오거든요? 이 물도 뜨겁겠지? 만지면 안 되겠다. 와, 냄새가 계란 삶은 냄새 나고 좀 꾸리꾸리해. <laughs> 지금 물이 여기서 흘러나오는 거예요?
네.
아, 그럼 이 물도 엄청 뜨거운 물이죠?
네, 뜨거운 물이에요.
데이면 안 되겠다, 맞죠?
아, 안 하는 게 나을 거예요.
큰일 나죠? <laughs> 아.
조금만 이렇게.
<laughs> 아, 여기서 지금 온천이 나오니까 여기를 약간 좀 신성하게 생각하나 보다.
어워.
어워라고. 그럼 또 한 바퀴 돌아줘야지, 맞죠?
네.
와, 여기서 이렇게 물이 쭉 흘러가지고 저렇게 내려갑니다. 이런 게 있네요. 이게 그 불교에서 그 돌리면 되는 그런 거죠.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고 장소고. 아, 반대쪽이에요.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야 되구나. 아, 네, 잘 돌려야 되지 이걸. 그래. 아까 실수했으니까 한 번 더. 아, 이게 방향이 정해져 있군요, 이게.
네.
지금 보시면은 이 온천에서 파이프가 한 대여섯 갈래로 나눠집니다. 여기에서 물을 쫙 이렇게 당겨갑니다.